안녕하세요. 오토기어 김정민입니다. Anker 파워뱅크 이 종 공구 시작합니다. 첫 번째 제품 Anker 칠오칠 일 점 이이구 킬로와트아워의 배터리와 일 점 오 킬로와트 출력의 인버터가 일체화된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으로 정말 단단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드랍 프루프, 떨어뜨려도 내부 부품이 손상되거나 깨지거나 그러지 않게 설계되어 있고, 겉은 또 난연 플라스틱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가격이죠. 앵커는 여러분들의 보조 배터리, 그리고 블루투스 스피커, 블루투스 이어폰, 뭐 다양한 제품군을 제작하는 전자기기 전문 기업입니다. 특히 이제 보조 배터리 쪽이 유명하죠. 그래서 보조 배터리계의 마치 드론계의 디제이아이처럼 스마트폰의 애플처럼 인정을 받고 있는데, 문제는 brand value가 높으면 가격이 비싸죠. 이 일 점 이구 파워 뱅크인 칠오칠 이 제품이 백칠십구만 원에 처음에 출시가 됐어요. 물론 이 정도 용량에 이 정도 일체형 파워 뱅크 브랜드가 있는 제품들은 거의 대부분 백오십만 원 이상은 줘야 되지만 그 중에서도 너무 비싸다. 그래서 최근에 백오십구만 원으로 가격을 낮췄습니다. 근데 백오십구만 원도 비싸잖아요. 장시간 협의 끝에 저희가 공구 가격 백십구만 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이 백십구만 원에는 앵커 제품 중에서 블루투스 스피커 소형, 야외에서 캠핑에서 듣기 좋은 아주 가성비가 좋은 사만 칠천구백 원짜리 블루투스 스피커를 좀 오토기어에 공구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사은품으로 지급을 하시면 어떻겠느냐 제안을 했는데, 이것도 흔쾌히 좋습니다라고 네, 받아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품은 백십사만 원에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거고, 할인율로 따지면 이십칠 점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 정도면은요, 중국에서 이런 비슷한 동급의 기능을 갖춘 일체형 파워 뱅크 브랜드 없는 것보다도 더 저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주 막 이상한 제품들 막 조합해서 쓰시는, 쓰는 그런 제품들 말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 제품이 이제 파워하우스 오삼오라는 제품인데요. 요거는 오백십이 와트 아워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고, 인버터 출력은 오백 와트입니다. 이게 처음에 출시될 때 이 제품이 칠십구만 구천 원이었습니다. 아마 오백십이 와트 아워 용량의 일체형 파워 뱅크 보시면요, 거의 다 오십만 원 이상입니다. 브랜드가 좀 있다 그러면 그 이상이고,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최근에 육십구만 원으로 가격을 내렸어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거 공구를 해야 되니까 더 가격을 낮추자 해서 사십사만 구천 원으로 가격을 내렸습니다. 진짜 많이 내린 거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가볍게 들고 다니시기가 좋으니까 요 배터리만으로도 야외 활동하실 때 소지하고 나가시게 되면 노트북, 태블릿 할 것 없이 정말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백 와트 이하의 전자제품은 얼마든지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세미 하드 케이스의 전용 케이스가 있는데 이게 칠만 구천 원에 판매가 돼요. 이것까지 포함해서 사십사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해줘라. 그러면 이 파워 뱅크만으로는 삼십칠만 원 정도에 구입을 하시는 거고 할인율이 삼십칠 퍼센트나 됩니다. 이런 브랜드 있는 전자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이 생각만큼 그렇게 높게 가져갈 수가 없어요. 아마 오토기어 지금 이 <laughs> 할인율이 역대 최고일 겁니다. 제품 세고에는 이제 영상 후반부에 자세하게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리튬 인산철 전기차에 안 좋다며, 원래 리튬 인산철은 이렇게 파워 뱅크용으로 만들어진 전지고, 이 리튬 인산철을 기반으로 한 파워 뱅크가 수명이 제일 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 씨 정도 그 이하에서의 환경에서는 불도 잘 안 나고 수명도 길고, 보통 산화 코발트를 사용한 리튬이온 계열의 전지를 여기에다 집어넣게 되면 충방전 오백 회 밖에는 사용이 좀 어려운데, 이 두 제품 같은 경우에는 충방전 삼천 사이클, 시간으로 따지면 오만 시간을 보증을 합니다. 오만 시간이니까 이십사 이렇게 해서 곱하면 오 점 칠 년이에요. <laughs> 잠 안 자고 이십사 시간 계속 돌려도 오 점 칠 년이니까 하루에 반만 열두 시간만 돌린다 그러면은 네, 십일 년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품 구입하시고 나면 그냥 언제까지 쓸 수 있을까 잊어버리시고 사용을 하시면 된다. 그리고 에이에스는 십팔 개월간 가능하기 때문에 또, 음, Anker 써보신 분들은 아세요. 품질 굉장히 좋고 안정성 굉장히 뛰어난데 문제는 가격이다. 가격이 너무 비싸서 정말 사기가 꺼려진다 하는데, 지금 이 파워 뱅크 칠오칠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이 이십칠 점 삼 퍼센트 정도 되니까 예, 굉장히 이것도 조건이 좋고, 이 파워하우스 오삼오는 삼십칠 퍼센트나 되니까 요거는 정말 엄청난 조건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Anker 설립하신 분이 구글 엔지니어로 재직하시다가 이천십 년에 회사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워싱턴 그리고 중국에 본사를 두고 있고, 블루투스 이어셋, 뭐 헤드폰, 또 블루투스 스피커, 보조 배터리, 파워 뱅크, 또 태양광 충전 관련된 패널들, 이런 것들을 아주 다각적으로 생산하는 정말 이 분야에 있어서는 굉장히 상품성을 인정받고 있는 그런 브랜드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안정성이 사실 이 파워 뱅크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소비 전력이 높은 전자기기를 이용해서 또 사용을 해야 되고 가족들도 함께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신경을 써야 되는데, 자신 있게 제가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브랜드고 이미 제가 한 일 년 이상 쓰고 있습니다. 예, 캠핑카에서 네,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추천 들어도 이거는 별로 구입하신 분들에게 싫은 소리 듣지는 않겠다. 저도 자신을 합니다. 그럼 제품 관련된 설명은 이 캠핑카로 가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앵커 칠오칠 이 제품이 메인 제품입니다. 보시면은 꽤 크죠? <laughs> 왜 이게 크냐면은 이게 배터리만 여기 셀만 들어가 있다 그러면 이런 사이즈가 안 나오는데, 이 안에 리튬 인산철 셀이 요, 요만큼 정도 요렇게 해서 이 단으로 들어가고요. 요 정도 되는 공간으로 인버터가 들어갑니다. 일 점 오 킬로와트의 인버터가 들어갑니다. 두 개가 일체되어 있고 또 컨트롤 패널이 그 위에 들어가는 일체형 구조입니다. 음, 그리고 이 겉을 감싸고 있는 플라스틱은 난연 플라스틱입니다. 난연 플라스틱이라서 내부에 화재가 발생하게 되더라도 안 타는 건 아닌데 최대한 불이 번져서 화재 원인이 되는 그런 위험을 낮춰주고요. 그 다음에 이 겉에 프레임은 알루미늄 프레임입니다. 그래서 드랍 프루프 기능을 지원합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떨어뜨렸을 때 내부 부품 손상이라든지 그걸로 인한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지지하는 알루미늄 프레임을 짜고 그 겉을 이렇게 난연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하는 그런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안에는 쿨링 팬을 비롯해서 각종 컨트롤 패널 전체가 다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배터리를 충전하는 정류 장치 어댑터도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 들어가 있는 어댑터가 일체형 어댑터가, 다시 말해서 이제 정류기가 굉장히 파워가 셉니다. 일 점 이삼 킬로와트 아워인데 용량이 이걸 한 시간 반 만에 완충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 보통 어댑터로 충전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일 점 이삼 킬로와트 아워의 배터리라면 대략적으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를 충전을 해야 돼요. 초고속 전력 입력이 가능한 정류기가 여기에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일체형으로 설계된 제품들이 여러 가지로 편리합니다. 첫 번째는 배터리와 인버터가 분리되어 있으면 사용할 때마다 연결해서 써야 됩니다. 그리고 상당히 좀 거추장스럽죠. 보기에도 깔끔하지가 않습니다. 자, 이게 지금 제가 캠핑카에서 사용하고 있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입니다. <laughs> 요게 셀이고, 아, 요게 인버터입니다. 그러니까 이 셀의 인버터를 요렇게 연결을 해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면 이제 좀 더 고용량 셀과 인버터 구성으로 해서 저렇게 일체형 파워 뱅크를 일 점 이삼 킬로와트 아워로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을 이렇게 하면은 한 이 점 사 정도 사용할 수 있게 거의 두 배 정도로 지금 이렇게 구성하는데 대략 비용이 한 백삼십만 원 정도 들었거든요. 이렇게 <laughs> 사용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인버터가 이 사이즈가 커지고 그러면은 가지고 다니기 불편하니까 최대한 제가 좀 사이즈가 작은 걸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또 유에스비 단자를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배터리에 연결해서 <laughs> 쓸 수 있는 이 단자에 연결을 해서 쓸 수 있는, 네, 이렇게 유에스비, 그 다음에 이렇게 시거잭 관련해서, 네, 지원하라는 <laughs> 이걸 또 별도로 들고 다녀야 됩니다. 요거 들고 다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충전은 당연히 어댑터로 정류기로 해야 되겠죠? 네, 고용량으로 그래도 좀 빠른 충전을 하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또 이만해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거추장스럽게 들고 다녀야 돼요. 이렇게 되면 이제 비용을 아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뭐 인버터에도 안정장치가 들어가 있고 각각의 뭐 과충전이라든지 과전류를 방지하는 기능은 나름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만 일체형에 비할 건 아니죠. 일단은 보기가 너무 거추장스럽고 좀 난잡해 보이고, 그 다음에 아, 이 선도 막 복잡하고, 그죠? <laughs> 그리고 또 아무래도 일체형인 이 파워 뱅크, 그리고 또 잘 설계된 제품과는 달리 안정성도 많이 떨어지고 그렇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좀 단자들이나 배선이 노출되어 있으니까 아이들 만지게 하면 또 곤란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 보고 이거 만지지 마, 절대 가까이 오지 마, 뭐 이렇게 경고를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다양한 단자를 뭐 손쉽게 이용할 수도 없고, 뭐 여러 가지 불편이 있습니다. 장점은 정가로 따지게 되면 훨씬 저렴하죠. 정가로 따지면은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거의 두 배 용량을 쓸 수 있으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그냥 아유 뭐 그래 뭐 모양 보고 쓰냐, 어차피 전기 쓰려고 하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효율적으로 가자 해서 대부분, 대부분 이 파워 뱅크 이용하시는 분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 괜히 돈 들이면 아깝고 저렇게 잘 디자인되고 잘 설계됐지만 필요 이상의 지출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공구 가격이 백십구만 원 정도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거추장스럽게 가지고 다니시는 것보다는 저걸 하나 가지고 다니시거나 용량 부족하면 그냥 하나 더 구입을 하셔서, 그럼 조금 더 지출을 하시게 되면 아주 깔끔하고 안정적으로 잘 설계된 파워 뱅크 두 개를 비슷한 용량으로 해서 각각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런 장치에 비할 바가 아니죠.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체가 하나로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디자인도 굉장히 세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휴대하기도 매우 간편합니다. 그리고 인버터를 연결하고 빼고 하는 번거로움도 없거니와 인버터를 외부로 연결함으로써 오는 뭐 안정성 저하라든지 연결 전선의 뭐 파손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방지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일체형으로 설계가 돼 있고 또 안정성을 확보한 제품이라면 이렇게 초과되는 전력의 전자제품을 연결했을 때도 안전장치가 잘 구현되어 있어야 됩니다. 전력 단위를 잘 아시는 분이라면 사용할 때 실수 안 하죠. 그러면 천오백 와트 넘어가는 건 연결하면 안 되는 거잖아. 보통 배터리에 인버터 저가형을 연결하게 되면 인버터에서 초과되는 전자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퓨즈가 나가거나 아니면 제품 고장까지도 연결이 되는 이런 문제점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고급형 인버터 같은 경우에는 뭐 자동으로 출력을 조절해서 문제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지만, 보통 우리가 이 셀 따로 인버터 따로 이렇게 구입하실 때는 이 최저가 제품들 많이 찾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이런 파워 뱅크라든지 높은 소비 전력을 요하는 전자제품을 우리가 사용할 때 좀 고급형 제품, 안정성이 잘 구현된 인버터와 셀을 사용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 전력 단위를 잘 아는 사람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자녀라든지 아내, 여성 같은 경우에는 잘 몰라요. 소비 전력 개념을 잘 모르니까 어 이거 헤어드라이어, 또 인덕션, 뭐 전자레인지 소비 전력 높은 거 다 사용할 수 있다고 했잖아 라고 해서 딱 이렇게 이천 와트짜리, 어 여기 있네, 이천 와트짜리 <laughs> 요런 거를 천오백 와트밖에 지원하지 않은 이 인버터 코드에 연결하고 머리 말려야지 그러고서는 이제 켭니다. 자, 켰는데 이천이십오, 오, 이천이십오. 근데 지금 바람 세기가 약해졌어요. 순간적으로 이천이십오가 들어오니까 이 순간적인 전력은 받아내고, 그리고 나서 인버터의 최대 출력인 천오백 와트로 자동으로 다운을 시킵니다. 이 상태에서는 또 그냥 쓰셔도 돼요. 이렇게 막 머리 말리고, 예, 계속 쓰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인버터에서 자동으로 네, 천오백 와트로 지금 최대 출력을 뽑아내는 그런 전자제품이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바로 배터리에 이상이 생기거나 열화로 인해서 혹은 안정성 상실로 뭐 화재 같은 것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쿨링팬이 자동으로 바로 돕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대 출력을 이용하는 또 초과하는 제품이 연결됐을 때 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자동 조절을 해준다. 사실 브랜드를 보고 좀 더 우리가 비싼 가격을 지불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나는 전자제품을 잘 알아서 최저가, 좀 안정성이 확보가 안 된 제품이라도 구입해서 잘 쓰면 되지 라고 하면 비용을 아낄 수 있겠습니다만, 아이, 누가 쓸지 모르니까, 또 어른이 없을 때 아이들이 초과하는 전력의 전자제품 연결을 해가지고 막 장난할 수도 있고 사용할 수도 있고 한데, 이런 경우에는 제대로 안정성 설계가 되어 있지 않거나 내부 회로 부품, 예, 이런 것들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자동 조절 장치, 그런 안전 기능이 들어가 있지 않은 제품이라 그러면 네, 낭패를 당할 수 있습니다. 비용 아끼려다가 더 예, 수리비라든지 다시 구입을 함으로써는 이중 지출 이런 것들을 감당해야 되는데, 네, 이천 와트로 지금 예, 최대 출력을 내는 이 헤어드라이어를 연결해도 네, 전혀 이상 없이 뭐 좀 시스템에 문제가 되고 출력을 넘어선다 그러면 알아서 자기가 조절을 해줍니다. 그래서 예, 일 점 오 킬로와트를 넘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조절을 해줘요. 자, 기본 구성품을 보시면은요, 일단 이렇게 예, 덮어 놓을 수 있는 케이스, 뭐 케이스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 커버, 네, 이쪽인가요? 네, 이렇게 해서 커버로 깔끔하게 덮어 놓을 수 있게. 아, 이건 좀 고급스럽지 않네, 가격에 비해서. <laughs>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태양광 패널, 앵커에서 판매되는 태양광 패널, 네, 요거를 연결할 수 있는 잭입니다. 이게 삼백 와트를 연결을 해서 네 시간 정도면은 완충이 된다. 예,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거는 별매로 구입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야외에서 쓰실 때, 태양광이라 그러면은 뭐 별도의 충전 장치 없어도 계속 연속해서 태양광 충전을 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네, 그런 옵션을 구입하실 수 있고, 요거는 차량용 충전기라 그래서 이제 요거 시거잭으로 해서 요걸로 완충하려면 열한 시간 충전을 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댑터가 별도로 없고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딱 보시면은 네, 데스크톱의 파워 서플라이에 들어가는 그 코드죠. 이 케이블 요거만 연결해서 전원 코드 연결하면 한 시간 반 만에 충전이 되니까, 보통 어댑터를 가지고 충전을 하거든요. 작은 벽돌 같은 요런 걸로 이제 충전을 해야 되는데, 요게 정류할 수 있는 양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많이 해야 한 백오십 와트 그 수준이기 때문에 요런 걸로 일 점 이삼 킬로와트를 충전하려고 하면 진짜 하세월이죠. 한 <laughs> 얼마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백오십 와트라고 해도 거의 여덟 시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요런 것들은 삼백 와트, 사백 와트, 오백 와트, 네, 요런 제품들을 사용할 때 쓰면 딱 좋습니다. 그러면 한 세네 시간만이면 되는데, 일 점 이삼 정도 되는 대형 파워 뱅크는 안에 초고속 충전 모듈이 들어가 있어서 빠른 충전이 가능한 그런 별도의 정류장치를 내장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체형 제품 중, 그리고 또 고급형 제품 중에서 얼마나 충전이 빨리 되는가를 보셔야 돼요. 아무리 용량이 배터리가 크면 뭐합니까? 충전이 하세월이면 진짜 답답해서 못 쓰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런 점들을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품 구성을 보시면 여기가 이제 flashlight예요. 삼 단계입니다. 가장 어둡게, 중간, 가장 밝게. 그 다음에 이 초를 누르고 있으면 비상. 네, 이런 식으로 뭐 조난신호 뭐 이렇게 할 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엘시디 창이고요. 요 power saving은 이제 사용하지 않을 때 파워를 절약하기 위해서 요걸 내려놓으면 최소 전력을 소모하는 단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시거잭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여기 있고요. 유에스비-C가 두 개가 있는데 피디 단자입니다. 위에는 백 와트, 아래는 육십 와트입니다. 그러니까 백 와트 단자는 노트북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육십 와트면은 뭐 태블릿이라든지 뭐 기타. 요 밑에 유에스비 삼 점 공 요 단자 네 개가 있는데 요거는 십일 와트. 스마트폰은 요걸로 하시고, 요거는 뭐 태블릿이나 저전력 노트북까지는 육십으로 가능하고요. 백 와트는 좀 고성능 노트북이라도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충분히 전원 공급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유에스비 피디 기능의 단자가 두 개가, C 단자가 들어가 있고, 여기가 이제 이 순수 정현파, 가정용 전원과 동일한 형태의 순수 정현파를 만들어서 공급해주는 이백이십 플러그 두 개가 있습니다. 천오백 와트를 최대 출력으로 지원을 하기 때문에 각각 천오백이 아니에요. 합쳐서 천오백입니다. 그러니까 칠백 와트, 팔백 와트 이렇게 쓰시면 되고, 아니면 천오백 와트 정도 되는 제품을 쓰실 때는 하나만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이 헤어드라이어가 이천 와트예요. 이천 와트를 우리 아이가 모르고, 야, 이게 이천 와트 지원 안 되는데 이렇게 집어넣고 썼어요. 그럼 이제 부모님 깜짝 놀라지. 야, 야, 그거 쓰면 안 돼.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내버려 두세요. 내버려 두시면 네, 이렇게 처음에는 이천 와트로 최대 출력을 그대로 받아내다가 바로 줄여버립니다. 왜냐면 이거는 과부하거든요. 그러면 아, 이거 좀 이상한 놈이 들어왔는데 왜 이렇게 전력을 많이 소모하지? 일단은 어떤 놈인지 인식을 해놓고, 어, 이천 와트란 말이야? 이러면 안 되는데 하고서 바로 천오백 와트로 자동 조절을 해서 이 헤어드라이어가 천오백 와트로 작동을 하도록 자동 조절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머리 말리면서 이렇게 이천 와트 되는 헤어드라이어를 사용하셔도 문제가 없다. 알아서 이렇게 잘 사용하셔야 되겠지만 설사 소비 전력을 넘기더라도 이렇게 내부적으로 알아서 조절을 잘 해주기 때문에 이런 안정적인 설계가 잘 들어가 있는 잘 만들어진 파워 뱅크를 여러분들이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좋다. 근데 이제 이런 제품들이 뭐가 문제냐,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거죠. 백오십구만 원. 인터넷에서 여러분들이 오픈마켓에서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 백오십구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제 공구 가격이 백십구만 원이니까 아, 이거는 뭐 역대 최저가라고 보시면 돼요. 이보다 더 저렴한 가격은 아마 찾기 어려우실 겁니다.
자, 뭐 앞모습은 이렇고요. 뒷모습을 한번 보시면 플러그 단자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보시면은, 어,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파워 뱅크를 충전할 때는 이렇게 해서 플러그만 딱 떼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태양광 충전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연결하셔가지고 태양광 패널에 일, 이, 삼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차로 충전하고 싶은데 하시면은 네, 십이 볼트 단자에 연결하시면 되는데, 이러면 이제 열한 시간이 <laughs> 걸리니까 장거리 운행할 때 충전을 하면은 또 괜찮지 않습니까? 내연차 이용하시는 분들도 여행 가실 때 한 서너 시간 운전하신다 그러면 꽂아놓고 하시게 되면 네 시간 정도 운행을 한다 그러면은 한 삼십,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차겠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오버차지를 방지하기 위한 네, 버튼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커버가 예, 되게 고급스럽게 자석으로 이렇게 살짝 붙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파워하우스 오삼오 파워 뱅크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백십이 와트 아워의 배터리 용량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칠백오십 와트 최대로 지원을 하는데, 여기 이제 쭉 지원하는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칠백오십까지는 인식을 했다가 다시 오백 와트로 낮-, 자동으로 낮춰주는 그런 안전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 이 제품은 이제 용량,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인버터 출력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이런 것들은 소형기기, 노트북이라든지 태블릿이라든지 뭐 선풍기, 디씨 냉장고 딱 여기까지만 사용하시는 겁니다. 여기 헤어드라이어 연결하시면 안 되고, 또 인덕션 같은 거 연결하시면 안 되고, 전열기, 커피포트 이런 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칠백 와트, 팔백 와트, 뭐 천 와트 넘어가는 것들이기 때문에 오백 와트 이하로 사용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열을 내는 제품들은 여기 사용하시면 안 되고, 예, 전자기기를 위주로 해서 가족들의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충전하는 용도로는 뭐 충분합니다. 오백십이 와트면은 뭐 며칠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 전자제품 사용하는 용도로는. 그래서 구성을 보시면은 유에스비 타입 C 단자 들어가 있고요. 유에스비 타입 A 단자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백이십 볼트 연결잭. 여기 노트북 어댑터 연결해서 사용하라는 겁니다. 노트북은 뭐 게이밍 노트북까지 다 사용할 수 있으니까 노트북은 제한 없이 오백십이면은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네, 시거잭까지 들어가 있고요. 아쉬운 거는 이제 어댑터를 사용해야 된다는 건데, 이 어댑터를 사용을 해서 충전을 하게 되면 이 점 오 시간 만에 팔십 퍼센트, 완충하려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부터는 약간 속-, 충전 속도가 느려지죠. 그러니까 어댑터로 사용해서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정도 충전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충전 모듈을 이제 본체에 내장을 하게 되면은 이 칠오칠 이 제품처럼 케이블만 연결하면 되는데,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공간적인 제약이 있으니까 안에 정류기까지 일체형으로 탑재를 하지는 못했습니다. 가격은 육십구만 구천 원인데 공구 가격이 사십구만 구천 원이니까 어, 이 정도 되면은 뭐 부담 없이 예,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보통 브랜드 없는 제품들도 오백십이 와트의 파워 뱅크가 한 오십만 원 가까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보조 배터리계 최고 브랜드를 구입하시면서 브랜드 없는 그런 제품을 앵커 제품으로 구입을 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예, 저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보고는 있습니다. 자, 앵커 파워뱅크의 또 다른 사용 팁 하나. 앵커 파워뱅크 칠오칠 이 제품이 십구 점 구 킬로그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립감이 좋은 손잡이가 두 개 달려 있어요. 아빠들 캠핑 나가면 그래도 체력 단련 게을리 하시면 근손실 일어납니다. 네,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셔서 파워뱅크로 체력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예, 얼마나 좋습니까? 딱 이십 킬로그램 쌀 한 포대 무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네, 근력을 키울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파워하우스 오삼오는 네, 이렇게 덤벨로 네, 아주 <laughs> 무게가 적당합니다. 네, 그래서 이두 운동을 하시는데 아주 적합하다. 무거우면 무거운 대로 이렇게 또 체력 단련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립감이 아주 좋기 때문에 운동기구 대용으로도, 그리고 또 손잡이가 굉장히 튼튼해서 이렇게 사용하셔도 전혀 제품에 문제가 없는 그런 설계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팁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